조화수열입니다. 조화수열은 어, 그렇게 어려운 수열은 아니고 그 어떤 수열이 있대. 그 수열이 있으니까 수의 나열이 있어서 에이원, 에이투, 뭐 에이쓰리 뭐 이런 식으로 땡땡땡 가서 에이엔번째 항까지 이렇게 수열이 있대요. 뭐 계속 가도 되겠죠. 근데 이 수열이 뭔지는 모르는데 역수를 취해봤대. 역수를 취해줬더니 에이원분의 일, 각 항들을 역수를 취해준 거예요. 에이투분의 일, 어, 에이삼분의 일, 땡땡땡, A의 n분의 일, 땡땡땡 이렇게 했대. 그리고 역수를 취한 거 자체가 등차 수열이래, 이렇게. 그러면 원래 있던 수열의 이름을 우리는 조화수열이라고 이름 붙여주자라고 된 거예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냐면 조화수열은 바로 풀기는 힘들고 거기에서 등차 수열로 바꿔. 등차 수열에서 문제를 풀어낸 다음에 다시 조화수열로 이제 역수 취해서 돌려주기만 하면 돼. 어려운 일은 아니야. 당연히 여기 등차 수열이니까 여기가 이제 공차가 이제 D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역수가 등차 수열이니까 A의 n분의 일이 A의 n분의 일이 첫 번째 항 A의 일분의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D 이렇게 돼준 거예요. 이게 이제 등차 수열인 거죠. 그래서 이걸 나중에 계산을 하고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주면 양변을 역수를 취해주게 되면 이제 조화수열이 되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뭐 별거 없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 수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엔에서 각 항의 역수의 수열 에이원분의 일, 에이투분의 일, 땡땡땡, 에이엔분의 일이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엔을 조화 수열이라고 한다. 지금 설명한 거 그대로고요. 어, 등차 수열의 일반항의 역수다. 자, 일반항 설명해드렸고, 조화 중항이 있대. 조화 수열의 중간항. A, B, C가 A하고 B하고 C하고 이제 조화 수열을 이룬대. 그럼 조화 중항이 있을 거예요. 조화 중항은 어떻게 갈 거냐면 역수가 등차 수열이니까 등차 수열 계산을 하고 거꾸로 다시 돌아오면 돼. 역수를 보게 되면 A분의 일이고 역수해주면 B분의 일이고 역수해주면 이제 C분의 일인 거죠. 그러면 이제 등차 중항 써주게 되면 가운데 항의 두 배가 양 끝에 합과 같아요. A분의 일 더하기 C분의 일 이렇게 되지는 거죠.
자, 그래서 우변을 이제 통분을 해주게 되면 b분의 이는 통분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에이씨분의 여기 에이씨 통분하면 여긴 C고 여긴 A죠. 그럼 A 더하기 C가 돼주는 거예요. C 더하기 A나 A 더하기 C나 같죠. 그 다음 어떻게 된다고? 역수, 양변 역수로 취해주자. 그럼 좌변도 역수 이분의 B, 우변도 역수, 그러면 A 더하기 C분의 에이씨 이렇게 돼주는 거죠. 자, 이를 곱해요. 양쪽에 이를 곱해주면 이 B는 A 더하기 C분의 이에이씨 이렇게 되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분의, 자, 여기 보면 두 수의 합이 있어. 합분의 곱이 있는데 그걸 몇 배? 어, 두 배 해줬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도 되고요. 자, 이게 참 외우기가 나는 좀 어렵다 그러면 어, 역수층 한 개 등차 중항이다 라고 생각하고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수열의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여기 차이는 육이고, 자, 여기 차이는 얼마, 아니, 마이너스 육이고 마이너스 이고, 요 차이는 이제 마이너스 일씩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데, 이 공차가 아니죠. 공차가 아니고 무슨 수열인지 알 수가 없어. 그죠? 너무 궁금해. 음, 속이 뒤집어져. 그래서 위아래를 뒤집어. 자, 뒤집어 볼게. 어, 십이분의 일이고 육은 육분의 일이 돼주겠죠. 육은 육분의 일. 사는 어떻게 돼? 사분의 일. 삼은 어떻게 돼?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돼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에이엔이 있을 텐데 땡땡땡 에이엔분의 일이 또 이렇게 있겠지. 뭐 이렇게. 그리고 나서 그래도 잘 규칙이 안 보여서 선생님이 뭐 하냐면 이제 십이로 통분을 해볼 거야. 십이로. 십이분의 일. 육분의 일은 십이분의 이죠. 그쵸? 십사분의 일은 십이분의 삼. 삼분의 일은 십이분의 사. 이렇게 해가지고 a의 n분의 일 이렇게 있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에이엔분의 일은 에이엔분의 일은 첫 번째 항이 십이분의 일이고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십이분의 일이 되주는 거예요. 맞죠? 역수가. 요거 계산해주면 얼마냐면 에이엔분의 일은 그 십이분의 n이 돼주는 거죠. 십이분의 n. 근데 이거 어떻게 주죠? 다시 역수 취해줘서 에이엔은 n분의 십이가 돼주는 거예요. n분의 십이. 이렇게. 아시겠죠? 자, 뭐 확인해 보세요. 에이원. 에이원은 얼마예요? 에이원은 일분의 십이니까 십이 나오고, 이 넣어주게 되면 에이투는 이분의 십이잖아. 육 나오고, 에이삼은 삼은 삼분의 십이니까 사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여기도 봅시다. 이 번 역수 취해 볼게요. 이거 삼하고 일 역수 취해봐야 일이고 마이너스 일의 역수는 마이너스 일. 여기 역수 마이너스 삼 돼주는 거죠. 자, 여기가 에이엔이 있었을 건데 나는 에이엔분의 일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좀, 좀, 좀. 요거. 그랬더니 요 차이들이 얼마예요? 어, 마이너스 이네 차이가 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에이엔분의 일은 얼마가 돼주는 거예요? 에이엔분의 일은 첫 번째 항이 삼이고 플러스 얼마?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가 얼마? 마이너스 이 돼주는 거죠. 그쵸? 자, 마저 계산해 볼게요. 일하고 a의 n 마이너스 이엔하고 플러스 오 돼주겠지, 그지? 여기, 여기 마이너스 이니까 삼하고 더해서 오 돼줬어. 자, 역수 취해주자. 그러면 에이엔은 얼마? 역수 취해줄 거니까 마이너스 이엔에 플러스 오분의 일 이렇게 풀어주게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세 개의 수가 조화수열을 이룰 때 양수 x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해줬어. 우리가 이제 그 에이비씨가 조화수열이면 조화중항이 있다. 그래서 가운데 거는 합분의, 그죠? A 더하기 C분의 곱, 두 배의 곱이다 라고 이건 공식 써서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될 때는 그냥 등차 중항을 써주는 게 제일 좋다 그랬죠. 한번 등, 등차 중항으로 한번 해볼게. x 더하기 삼분의 일, 사분의 일, 그리고 x분의 일이래, 그지? 그러니까 가운데 거 사분의 일에 두 배 해주면 이분의 일이에요. 이분의 일 더하기, 아니, 아니, 이분의 일 더하기가 아니고 이분의 일은이죠. 이분의 일은, 자, 이분의 가운데 거 두 배는 음, 양 옆에 합과 같다. 이렇게. 자, 이분의 일은 그대로 두고 우변은 이제 통분해 줄 거야. 우변. 그러면 x 플러스 삼하고 여기는 x, 이쪽에는 이제 x, 이게 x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이엑스 더하기 삼이야 분자가. 그럼 대각선끼리 이렇게 곱해서도 계산을 해도 되겠죠. 곱해주게 되면, 자, 여기 분모가 곱해줬다. 그러면 좌변에 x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우변은 어떻게 돼요? 이엑스에 이 곱해줄 거니까 사 엑스 플러스 육 돼주는 거죠. 자, 좌변으로 요거 이제 이항을 해주게 되면 x의 제곱 빼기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 자, 이거 좀 잘못했죠? 죄송합니다. 이항, 이항했으니까 이제 마이너스 일 엑스죠. 자, 그럼 이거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삼하고 플러스 이 돼줄 거니까 x의 값은 얼마가 돼준다? 삼하고 마이너스 이 돼주는데 양수여야 되니까 누구만 돼주는 거예요? 어, 삼만 돼주는 거예요. 이제 마이너스 이는 빼고.